메이플 스토리 메이플 메이플 스토리. 자, 오늘 할 것은 메이플 스토리가 아닙니다. 메이플랜드 로그인 캐릭터 만들기. 허, 맞아 맞아 이거야. 얼굴은 오, 얘 좀 똑 부러진다. 얘는 좀 맹해 보이고요. 얘는 좀 띠꺼워 보입니다. 이렇게 똑 부러진 눈으로 할게요. 오! 머리 예쁜데? <laughs> 이거 근본 머리 아니야? 근본 깜찍이 머리 하겠습니다. 최강 검사로 하겠습니다. 누가 하진 않았을 거야. 그죠? 뭐? 어... 그러면 그냥 지존 검사 할게요. 최강 전사. 최강 전사를 누가 먼저 해서 검사로 바꾼 거겠지? 그러면 지존 전사로 할게요. 이건 없을 거야. 어? 그러면 그럼 안 되는데? 어둠의 어둠의 전사. 이건 없을 거야. 뭐? 왜 있는데? 뭐야, 사람들 뭔데요? 뭐하는 사람들이세요? 그러면 엿됐다. 다 있는데? 그럼 난 뭘 할 수 있지? 사이다. 지존 사이다. 어때? 이거 마... 어? 이거 그렇게 된다고 하도 닉네임을 다 사람들이 해버리니까 나중엔 진짜 아무거나 막 닉네임을 쳐요. 계열받아가지고. 근데 그건 <laughs> 통과시켜줌. 안녕하세요, 지존사이다입니다. 게임 시작합시다. 가자, 지존사이다. 빅뱅 전 메이플. 나는 빅뱅이 뭔지도 몰라. 허! 와! 이거 진짜 그거야. 메이플이잖아. 점프. 어? 점프는 Alt. Quest도 주네. 햇빛이 너무 따가운걸요. 백옥 같은 피부가 다 상해버리겠네. 저런저런. 선크림이 없니? 햇빛이 따가운데 거울을 왜 달라고 하는지 모르지만 일단 갖다 줍시다. Q는 quest. Q. 아! <laughs> 이렇게. 아, 잠깐만. 롤로스탄의 편지? 이, 이놈이 이놈이 진짜 악마 같은 놈이에요. 이놈 때문에 제가 이놈 그때만 생각하면 부들부들 떨리거든요. 일단 가봅시다. 가자. 지존사이다 출동! <laughs> 아? 빨래 널기 딱 좋은 날씨네. 와, 진짜 옛날이다. 거울을 빌렸습니다. 볼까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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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히나에게 줍시다. 일 경험치 받았어요. 바쁘지 않다면 노란 지붕 집이 있어요. 저희 집인데요. 제 동생 센이 뭘 먹고 싶었는지 물어봐 주세요. 여기는 핸드폰이 없나 봐요. 야, 뭐 먹고 싶냐? 누나는 어디 간 거야? 우왕. 버섯찌개가 먹고 싶대. 근데 쟤는 지가 직접 안 오고 왜 남한테 시켜? 왜냐하면 여기서 엔피씨로서의 역할을 해야 되기 때문에. 버섯찌개 먹고 싶다고 알려줬습니다. 주니어 스톰볼 한 마리 사냥하고 돌조각 하나를 수집한 후 피터한테 말하기. 그 이상한 탑에서 저를 공격하던 그 몬스터 중에 이렇게 생긴 애가 있었던 것 같아요. 제 기억에. 공격합시다. 아! 아, 쌍둥이 형인가 봐. 단축키 S가 능력치 확인. 어! 아! 나는 초보자고 여기에 제 정보가 나와요. 일 차 전직을 하거나 십 일이 되기 전까지 알아서 자동으로 상승한대. 음, 일단 갑시다. 아! 나 저 달팽이 알아요! <laughs> 이 달팽이 죽이면 그거 주거든요. 등껍질. 몸도 이렇게 하나씩 먹어도 돼. 아, 진짜 추억이다. 어, 저희 퀘스트 준다. 사랑의 고민 해결? 사우스 페리의 바리한테 뭘 줘야 되나? 나뭇가지 세 개를 구해 바리에게 전달해주세요. 스텀프를 잡으면 얻을 수 있답니다. 오케이. 바리한테 바리바리 줘야겠군요.
제가 보기에 당신은 마이를 만나봐야 될 것 같은데 어떠세요? 가서 초록달팽이 열 마리를 사냥해서 실력을 올리세요. 일단 여기서 초록달팽이 열 마리를 잡아가지고 갑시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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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아야야! 아파요! <laughs> 경험치를 삼이나 줘! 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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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란 달팽이다, 파란 달팽이. 저, 저, 저놈이 아주 무서운 놈입니다, 저놈. 저 파란 달팽이 저놈. 저놈 눈가리부터 무섭잖아요, 지금. 보통 눈가리가 아닙니다, 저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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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별로 무섭지 않네요. 괜히 쫄았네. 아, 어! 나무다, 나무! 저 나무가 나중에 가면은 나무 머리통에 도끼가 찍혀있거든요. 엑스 스텀프래요. 그놈도 잡아야 되는 퀘스트를 아마 주지 않을까? 영양주스의 재료는 물컹물컹 액체 하나랑 버섯 포자 다섯 개. 암허스트의 루카스에게 편지를 전해달래요. 오케이. 스포아를 죽여서 얻은 포자로 음식을 만들어서 먹겠다 이거잖아. 너무 징그러워요. 그리고 한 번에 한 마리만 공격되는 거 너무 비효율적이지 않습니까? 어, 사람이다! 어, <laughs> 저기 사람이 있어요! <laughs> 혹시 나한테 자리터스에 부리는 거 아니겠지? 초보자 사냥터는 자리터스 없잖아. 그리고 내가 일 층에서 싸우고 있으니까 상관없잖아. 어, 마이다. 쌤의 제안. 어, 사냥하는 동안 레벨업을 했다면 에이피가 생길 거래. 에이피가 없는데? 뭔데? 아니, 머리가 좀 클 수도 있죠. 왜 그러시는 거예요? 제 스승님이세요. 제 스승님한테 인신공격하지 마세요. 스승님 그런 말 듣지 마십시오. 머리가 큰 거랑 싸움이랑은 관련 없는 겁니다. 스승님 싸움 잘하시니까 됐어요. 아, 어, 어, 나 할 게 너무 많은데? 이, 이, 이거 열어두고 이, 이것도. 그리고 루카스 씨한테 가야 되고요. 이것도 루카스. <gasps> 너, 너무나도 아름다운 브금이. <laughs> 네, 네, 뗀 뗀 뗀 뗀 뗀 뗀 빅스한테서 퀘스트를 받으라 그랬어요. 돼지 퇴치? 내 얘기하는 거 아니겠지? 어떤 녀석이 이 빅스님이 돼지하고 닮았다는 <laughs> 소문을 퍼뜨렸다잖아. <laughs> 어? 바리? 바리바리! 바리바리잖아. 아, 바리바리한테 지금 갈 수 없어. 바리바리가 영양 주스인가? 마을 구경 조금 해볼까? 와, 어떻게 이름이 샹크스냐? 양팔이 살아있는 샹크스. 어? 어? 여기 기념사진관 있어요. 하나, 둘, 셋, 김치. 하나, 둘, 셋, 김치. 자, 가까이요. 달리기가 없어서 불편해요. 달리기 있어요? 내가 아직 못 달리는 거야. 지존사이다 달려 달려 하고 달려줘요. 지존사이다! 달려 달려! 달려 이 자식아! 안 달... 달팽이는 다 죽였고 나뭇가지를 하나도 못 얻었거든요. 오케이. 오케이. 아, 여기가 암허스트야. 두 갈래 길에서 위로 가면 암허스트구나. 알겠습니다. 어, 끝났어요! 어!
점프도 너무 조금밖에 안 하고 성격이 <laughs> 성격이 급하면 올라갈 수 없어. 자, 천천히 차근차근 올라가는 거야. 왜 이렇게 두드려 맞아? 나 죽는 거 아니야? 나 지금 에이치피를 안 <laughs> 보고 있었는데요. 오십밖에 안 남았어요. 아, 이제 사십사 남았어요. 스, 스승님, 저 이거 다 구해왔습니다. 아, 나이스! 암허스트로 가보겠습니다. 아, 여기 뭐가 많네. 아? 아? 뭐 때리죠? 뭐 때리죠? 아싸, 포션. 어, 어, 상자다, 상자. 어, 돈 준다. 얼마죠? 오, 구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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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금통이셨어요? 아, 미안합니다. 아니, 이름이 안 적혀있어. 몰랐어요. 진짜 죄송해요. 그 이름을 적어놓으셔야 돼요. 이름이 안 적혀있거든요. 이름을 적어놓지 않으면 제가 다 깨 부숩니다. 달팽이 껍, 껍닥을 던져볼까요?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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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슬라임한테 도망치면서 살아야 돼? 고작 슬라임한테? 헐, 나 죽는 거 아니야? 헐. 어, 메이플 스토리 이게 보는 재미는 없지만 하는 재미는 충만하네 이거. 아! 무서워. 나 무서워. 날 괴롭히지 마. 조금만 더 하면 레벨업입니다. 어, 됐다. 어! 지금 주황버섯 잡으면 두 개 할 수 있고 나무까지 스텀프 계속 잡아야 되고 나머지는 뭘 갖다 주는 건데 마리아한테 먼저 가서 역겨운 주스를 갖다 주고 올게요. 어, 경험치 얻었고요. 아, 샹크스한테 주라고. 마리아의 영양 주스를 샹크스한테 주세요. 재료도 내가 구해와. 전달도 내가 해줘. 그렇다고 수고했다고 포션을 주는 것도 아니야. 경험치도 짜. 어디까지 맞춰줘야 돼? 몬스터한테 두드려 맞아. 점프도 너무 짧아. 달리기도 안 돼. 하지만 우리가 너무 쉬운 세상에 살았던 것은 아닐까? 우리가 너무 편하게 삶을 살았던 것은 아닐까? 그렇게 또 다르게 생각해 봅시다. 너무 쉬운 것만 바래서 메이플의 빅뱅이 일어날 수밖에 없지 않았을까? <laughs> 돼지 한 마리 더 잡아야 돼. 어! 돼지 아프다! 잠깐만! 돼지 아파요! 아야야! 어! 돼지 아픈데? 어, 어, 돼지 무서워요! 어! 나 죽어! 자, 나 진짜 또 또 또 아씨. 아! 아! 무서워요! 아, 죽을 뻔했네. 진짜 죽음의 문턱을 오락가락함. 미쳤다. 암허스트로 갈게요. 거긴 마을이겠지? 어? 어, 엄청난 위험이! 엄청난 위험이 도사리고 있잖아! 다 죽이고 갑시다. 왜냐면 내가 죽으니까. 어, 저금통은 먹어야 돼. 어, 어, 아, 미안합니다. 아, 잠깐만요. 나 진짜 죽어요. <laughs> 나 죽었어.
어, 암호스트다. 이건 다 암호스트로 오기 위한 나의 계획이었다. 여기 상점에서 무기를 좀 살까봐. 왜냐면 나 너무 약한 것 같아. 안녕하세요. 어? 내가 지금 갖고 있는 거잖아 이거. 어, 뭐야 이거? 이거 이십이다. 오, 오백 원? 나 천 원밖에 없어. 검을 살 바에야 물약을 사야겠는데? 지존사이다! 달려 달려! 어, 루카스 장로님이세요. 편지도 전달해줍시다. 마리아의 편지 전달해주고요. 어! 여기 올라갈 수 있잖아. 이런 데서 제가 사기당했거든요. 그 사기꾼이 여기에 서 있었고, 이 상점은 아니지만 사기꾼이 여기 이렇게 서 있고 나보고 여기 서 있으라 그랬나? 이렇게 거래해야 된대. 그리고 여기서 아이템을 꺼내면 위로 올라가고 막 그랬던 것 같은데? 이렇게 막 이, 이런 수법으로 사기를 당했었어요. 근데 이, 이 맵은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오십, 오십 메소나 하네. 어! 백육십 메소나 하잖아. 어... 일단 빨간 potion flex! 네 개 삽니다. 돈이 없어요. 돈 주세요. <laughs> 아, 여기서 사진 찍고 가야지. 하나, 둘, 셋. 김치. 여기도. 어? 왜 발판 없어? 왜 발판 없습니까? 하나, 하나, 둘, 셋. 김치. 김, 김치. 오케이. 썬콜로 지행, 진행하면 퇴근 후에 훈지가 뭐예요? 나 진짜 무슨 말인지 하나도 못 알아듣겠어. 무슨 말이야? 후, 후배 사랑 훈지? 나쁜 말은 아니죠? 스텀프 잡아서 나무까지 안 나오는 게 진짜 사악하다. 라고 말하니까 바로 나오네? 야, 스텀프야, 나 서운하다? 내가 거짓말쟁이인 것처럼 하네? 나를 거짓말쟁이로 만들었잖아. 어? 주황버섯이다! 어? 생각보다 안 센데? 뭐야? 벌써 다 했잖아? 더블 점프가 없는데 답답해서 어떻게 하냐고요? 그게 낭만이야. 나는 여기에 뭘 잘하러 들어온 게 아니에요. 저는 낭만을 찾으러 왔어요. 나는 낭만을 찾는 낭만 해적. 낭만 하나 보고 여기까지 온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 아, 얘가 장로 딸이구나. 좀 발랑 까졌네. 그 장로님 따님이 좀 <laughs> 발랑 까졌는데요? 이거. 오오오, 포션 다섯 개나 줘. 어, 어, 또, 또, 또 뭐 있다. 어? 뭐야? 랜덤 박스 주는데? 어, 이건 뭔데? 어, 어, 엄청 세잖아. 어, 뭐 준다. 뭐 줄까? 어? 어, 모자 받았어요. 어, 어때? 어, 어. 뭐가 구려. 졸라 멋있는데. 자쿰 모자가 뭔데? 쿰구가 뭐예요? 뭔데? 또 자기들끼리만 자기들만 아는 얘기해. 자쿰이 보스라고? 나 몰라. 들어본 것 같아, 자쿰. 아, 바리. 바리바리한테. 여기. 아, 여기. 이 사람이 진짜 낭만 있어. 나한테 나뭇가지를 갖다 달라고 한 이유가 자기가 배를 만들어서 여자친구랑 바다를 여행할 거래요. 진짜 낭만 있지 않아요? 이제 샹크스한테 가봅시다. 영양주스 전달해줬고요. 아! 이제 퀘스트 다 했나요? 메이플 아일랜드에서는 할 수 있는 건 다 한 것 같아. 이거 장로님이 특별 부탁해놔서 공짜로 태워준다 했거든요. 거기서 쿤이라는 사람을 찾아보래. 갑시다.